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26살 김유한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름도 좋다.
네, 저는 여기에 들어온 동기는 제가 1월 달에 일을 하고 제일 먼저 돈을 벌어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도 신문을 보고 세계 전뇌 학습법이라고 이제 책을 빨리 읽는 방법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성공하신 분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책을 읽으면은 성공을 한다 라는 게 뇌리에 박혀서 여기 와서 꼭 책 읽는 방법을 배워서 내가 성공을 해야겠다 라고 해서 여기 왔고요. 저는 초급 과정을 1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5월 달이잖아요. 한 3개월, 4개월을 제가 못 나왔어요. 초급 과정을 제가 다 마스터하고 이제 중급으로 올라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못 나왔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 초급 과정을 끝나고 3, 4개월 동안 제가 원래 한 달에 책 한 권도 안 읽었었는데 지금 5월 달까지 지금 책을 60권을 제가 지금 읽었습니다.
어, 어,
그래서 이번 연도 목표가 제가 100권이었는데 오늘 중고급을 마치고 나니까 제가 한 300권을 목표로 읽을 수 있을 것 같다.
음.
그래서 목표를 가졌고요. 그리고 저의 꿈은 저는 이제 축구를 전공했기 때문에 제 이름이 김유한이잖아요. 그래서 유한축구협회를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. 이거의 뜻이 뭐냐면 유럽, 한, 한국. 그러니까 한국과 유럽을 연합해서 그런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협회 회장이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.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계속 독서를 하고 노력할 거고요. 지금 노벨상 100명 중에 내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미 여기에 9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포함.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노벨상 100명 중에 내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? <laughs> 자, 하나 둘 셋 한번 외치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노벨상 100명 중에 내가 있다.